몇 년이 되었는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감나무 묘목도 심어봤고, 이건 사과나무 같죠? 오래돼서 모르겠어요. 근데 이파리가 사과나무 같기는 한데 잘 모르겠고요. 이것도 제가 심은 나무고요. 오래됐어요. 몇 년 됐는지 모르겠어요. 도대체 크지를 않더니 올해는 모양새가 좀 나옵니다. 꽃도 피웠고, 저 사과나무 같은 경우에는 꽃도 피웠고, 이것도 무슨 나무 같은지는 모르겠어요. 배나무일까요? 그런데 이것도 좀 모양새가 올해는 나왔어요. 이건 무화과고요. 무화과가 하나, 둘, 세 그루 있습니다. 우리 오늘은 밭일을 하는데 단, 밭일이라고 농사를 안 지니까 네, 풀배로 나왔네. 풀, 우리 황순이가 동행했어요. 그래갖고 무엇을 하는 척 싸서 저도 좀 쉴 겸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세월이 가니까 그래도 풀을 매다 매다 이제 또 손 들으면 이것이 완전히 풀숲이 되고 옆집에서도 보기 너무 흉할 것 같고 해서 작년에는 이렇게 매트, 예초 매트를 깔아버렸어요. 나름 예초 매트를 깔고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들만 지금 좀씩 좀씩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저쪽을 파란 곳은 저기서 올해는 호박을 심어볼까 생각했고요. 이곳은 잔묘목을 몇 개 심어 놨어요. 제가 삽목을 <laughs> 작년에 가지고 심어 놨고요. 이곳은 작년에 하도 내가 풀타령을 하니까 딸이 지피식물이라 해가지고 작년 그 작년에 보내준 것 같아요. 잔디래요. 잔디 종류래요. 그런데 올해는 좀 털을 잡네요. 그래서 저쪽은 지금 중간중간에 박힌 풀을 오늘 이거 저걸 메고 있습니다. 풀 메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박힌 잡초를 제가 오늘은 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비가 오고 하면은 확 잔디가 퍼지겠죠. 올해는 이 이제 절반 정도가 지금 걷어냈어요. 이것으로 지금 뻗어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. 그러면서 풀을 매주니까 비가 오고, 제가 요즘에 아침에는 이렇게 국화도 있고 네, 옆집에 옮겨 심은 얘는 이것도 풀이 나니까 제가 이런 것을 좀 심어서 풀을 나는 걸 방지하려고 이렇게 심어서 올해는 이렇게 자리를 좀 잡아서 아침으로 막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열심히 물을 주면은 이 이제 세면하고 이 경계선에 꽉 차서 풀이 나면은 제가 좀 덜 힘들지 싶어 가지고 열심히 물을 주고 있고요. 이렇게 국화들이 있죠. 국화도 삼 년 전에 심었어요. 올해는 뿌리 나눔을 좀 해줄랍니다. 뿌리 나눔을 좀 해줄 거고요. 그리고 또 국화도 뿌리 나눔을 하고 하면은 좀 잡초들이 많이 못 올라오지 싶습니다. 제가 풀을 매다가 좀 쉴 겸 이렇게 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갓꽃이 저희 집 주위에는 좀 화려합니다. 소박한 갓꽃 화려합니다. 별 반응이 없던 녀석이 이렇게 꽃을 피워주니까 좀 흐뭇해집니다. 역시 시간은 시간을 들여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무슨 나무일까요? 잘 모르겠어요. 저도 <laughs> 오래전에 심어가지고 <laughs> 워낙 또 상식도 없고 잘 모르겠습니다. 십 년 전에 심었는데 똑같이 심었어도 비슷한 아이를 심었는데도 저렇게 아직 못 큰 아이도 있고 저렇게 잘 자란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. 초롱이를 여기 내줬어요. 그랬더니 진돌이가 지방을 남한테 내줬다고 초롱이한테 내줬다고 짖나 봐요. 원래 잘 짖는 아이입니다. 초롱이가 나와 있어요. 아, 초롱이가 여기 나와서도 잘 있는 거 보니까 초롱이 방을 좀 하나 만들어 줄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. 견사 안으로는 초롱이는 못 들어가고 견사 안은 많이 비어 있는데 이런 짓을 하니까 견사 안으로는 못 들어갑니다. 초롱이는 짖어서. 이렇게 집 뒤에서 짖을 때 엄청 저도 좀 시끄러웠는데 괜찮네요. 밖에 있으니까 차를 타고 가면서 짖어도 그리 크게 저한테는 들리지 않고 낮에는 좀 짖어도 괜찮아요. 주위에 집 사람이 없어서. 밤에만 안 짖지만은 밤에만 안 짖으면 괜찮거든요. 그래서 초롱이 방을 한번 만들어줄 생각을 해봐야 쓰겠어요. 이거는 진돌이 방이니까 진돌이한테 내줘야 되겠죠. 잠시 테스트 겸 초롱이가 어떻게 잘 살 수 있나 테스트 겸 진돌이 방을 잠시 빌렸습니다. 그러는데 잘 있습니다. 엄청. 초롱이도 이렇게 운동도 할 수도 있고 혼자 운동도 할 수 있고 좋습니다. 황순이는 아주 즐기고 있어요. 즐기고. 여기도 들여다보고 저기도 들여다보고 하면서 초롱이는 잘 있습니다. 제가 허리를 좀 휘었으니까 다시 잡초 제거에 들어갈랍니다. <laughs> 할머니 또 잡초 제거합니다. 혼자 놓으세요. 황순, 황순아, 그 망가뜨리면 안 돼. 쥐가 들어가 있을까요? 황순이 사냥놀이입니다.